안녕하세요. 오늘은 웜톤립 기다리셨던 분들을 위해 오렌지 코랄톤의 립 6가지 데려왔어요. 준비한 6가지 컬러들 얼른 보러 갈까요? 첫 번째 제품은 바닐라코의 벨벳 블러드립 타히티 코랄 필터 컬러입니다. 부드럽게 blurring되는 발림성을 가진 포슬포슬한 틴트예요. 오렌지빛이 많이 감도는 뽀얀 느낌의 coral로 화사한 느낌이 물씬 느껴지는 컬러입니다. 정말 얇게 피부 위에 펴발라지는 거 보이시죠? 무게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는 아주 가벼운 사용감의 틴트예요. 입술에도 발색해볼게요. 입술 위에 구름을 얹은 듯한 보송하고 가벼운 사용감이 정말 기분 좋게 느껴졌고 워낙 얇게 발리기 때문에 양 조절하기도 쉽더라고요. 컬러도 예쁘고 입술에 펴바를 때 느낌이 너무 좋아서 입술이 편안한 틴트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해요. 두 번째 컬러는 립플레저의 벨벳 틴트 래스팅 3호 파파야 래스팅입니다. 아까 소개한 바닐라코가 구름 같다면 립플레저는 생크림 같은 텍스처를 가지고 있어요. 촉촉하면서도 촘촘한 밀도를 가지고 있어서 입술에 착 감기는 텍스처예요. 립발색으로 컬러감 같이 살펴볼게요. 굉장히 뽀샤시한 coral 컬러죠? 흰기가 많은 오렌지 coral로 봄warm pale tone 분들께 정말 찰떡같이 어울릴 컬러랍니다. 요플레 현상이 있어서 바른 뒤에는 티슈로 꼭 찍어내주세요. 세 번째 컬러는 블랙루즈의 에어핏 벨벳 틴트 33호 선셋 크라운입니다. 오렌지 8에 레드 2 정도 비율의 오렌지빛 낭낭한 과즙미 넘치는 컬러예요. 오렌지 컬러들은 공통적으로 연하게 바르면 입술색과 섞여 coral빛으로 발색이 되고 살짝 도톰하게 발라주셔야 본톤 그대로 발색이 올라와요. 이 컬러도 입술 발색으로 같이 살펴볼게요. 블랙루즈 틴트들은 대체로 보이는 색 그대로 발색이 잘 올라오는 편이라서 여러 번 두껍게 바르지 않아도 원하는 만큼의 발색이 확 올라와서 좋더라고요. 오렌지 립의 정석 같은 예쁜 오렌지 레드 컬러에 달달한 풍선껌 향기가 너무 귀여운 제품이에요. 네 번째 컬러는 어퓨 과즙팡 무스 틴트 단감이 많이 단감입니다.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잘 익은 홍시색으로 웜톤 레드 lip으로 정말 추천드리는 컬러예요. Warm red이지만 너무 누렇지 않고 탁하지 않고 오렌지 착색이라서 흔한 자몽 red가 싫다 하시는 분들 꼭 한번 발라보셨으면 하는 컬러랍니다. 어퓨 과즙팡 무스 틴트 제가 참 좋아하는데요. 제 최애 컬러인 사과의 말씀 다음으로 좋아하는 컬러가 바로 단감이 많이 단감이랍니다. 노란기가 적은 컬러지만 cool tone 분들이 바르면 또 은근히 톤 그로우 돼서 어색한 그런 느낌 아시죠? 아멜리 스칼렛처럼 정말 깔끔하고 티없는 warm red 컬러라 볼수록 예쁜 컬러예요.
다섯 번째 컬러는 코링코 마시멜로우 벨벳 틴트 4호 매혹한입입니다. 이 컬러는 오렌지 컬러인데 베이스가 핑크라 굉장히 오묘한 느낌의 컬러예요. 겉은 오렌지인데 베이스 컬러와 착색은 핑크라서 웜톤과 쿨톤의 절충안 같은 컬러랄까요? 그래서 오렌지와 핑크 느낌을 동시에 낼 수 있어 신기하더라고요. 입술 발색으로도 보여드릴게요. 분명히 오렌지였는데 핑크빛으로 입술이 물든 거 보이시죠? 너무 생 오렌지는 싫고 적당히 오렌지빛만 도는 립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오렌지 립을 발라보고 싶으신 쿨 톤 분들께 추천드릴 만한 입문용 오렌지 컬러입니다. 마지막 컬러는 오렌지 끝판왕 페리페라 잉크더 벨벳 14호 잉크러쉬입니다. 정말 제가 아는 한 이보다 더 오렌지일 수 없는 그런 오렌지 그 자체인 컬러예요. 진짜 말 그대로 오렌지색이죠. 비비드 톤이나 라이트 톤이신 분들이 바르시면 정말 힙해지는 컬러랍니다. 입술 발색으로도 얼른 보여드릴게요. 진짜 불순물 하나도 안 섞인 오렌지로 순수한 오렌지 컬러 찾으시는 분들께 정말 추천해요. 잉크더벨벳 텍스처는 워낙에 쫀쫀하고 밀착력 좋고 발색 좋아서 믿고 쓰니까 원하는 컬러감 있으시면 바로 구매하셔도 절대 후회 안 하실 퀄리티의 제품이죠. 이 컬러 진짜 특이한데 바르면 또 예뻐서 웜톤분들 소장용으로도 추천드려요. 이렇게 6가지의 오렌지 코랄톤 립 컬러 만나봤는데요. 웜 베이스의 오렌지 컬러들도 이렇게 다양한 스펙트럼을 가지고 있다는 거. 매번 비슷한 컬러들 말고도 이런 새로운 오렌지들에도 한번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데일리로는 바닐라코, 블랙루즈 추천드리고 어퓨랑 페리페라는 도전 모드로 추천드릴게요. 착색은 코링코를 제외하고 모두 오렌지 컬러로 착색되고 어퓨와 바닐라코, 페리페라가 착색이 제일 강하게 남더라고요. 구매 시 참고해주세요. 하늘 아래 같은 색 없다는 코덕계의 띵원처럼 같은 오렌지여도 이렇게 다양한 컬러들이 존재한답니다. 미묘한 차이로 착붙템과 통그로템이 결정되는 색조, 다양한 도전으로 인생템 찾으시길 바랄게요. 그럼 오늘도 내일도 늘웨이즈 안녕!